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장 큰 고민이 어디에 있습니까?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눈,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자녀 아닙니까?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교육시킬 것인가 한 것은 항상 고민이 됩니다. 저도 자녀가 세 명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어떻게 잘 키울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칠십팔 편은 이스라엘 민족의 자녀 교육의 지침서라고도 불립니다. 자녀를 잘 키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를 시편 칠십팔 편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중요한 단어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전하라, 두 번째는 알리라, 세 번째는 행하게 하라입니다. 무엇을 전하고 무엇을 알게 하며 무엇을 행하게 하라는 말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자녀들에게 전해주라고 하는데 우리가 무엇을 전해주어야 하느냐? 과거의 역사를 전해주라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우리가 걸어온 그 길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역사는 그 민족의 발자취입니다. 그 역사를 올바르게 전해줄 책임이 기성세대에게 있습니다. 민족 교육이 잘된 나라일수록 역사를 올바르게 전해주는 민족들입니다. 예루살렘 관광을 하게 되면 항상 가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야드바셈 박물관입니다. 이곳은 유대인들이 이 차 세계대전에 고통받은 역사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독일 나치군에 의해서 학살당하고 또 괴로움을 받고 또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는가를 보여주는 박물관입니다. 야드바셈 박물관 앞에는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우리는 용서한다. 그러나 결코 잊지 않는다. 우리는 용서하지만 우리가 걸어온 이 과거의 역사는 결코 잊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들어갈 때는 웃으며 들어갑니다. 그런데 나올 때는 다 눈물을 흘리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 말하지 않아도 나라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가슴 가득 차 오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의 고난과 그 고난을 이겨내게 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을 철저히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이웃에게, 또 교회학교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이 민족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가르쳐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그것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온 그 길을 바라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화요일 일박 이일에 거쳐 제사회 국내 성지순례 학교를 다녀왔습니다. 성지순례를 하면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번 성지순례 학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사랑하지만 또 우리 교회도 정말 사랑하시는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주말에 뭐가 올라왔죠? 태풍이 올라왔습니다. 원래는 주말을 거쳐 주일 월요일까지 비가 예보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저 동남아시아에서 올라오던 태풍이 시속 사 킬로미터로 올라왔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시속 이십팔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로 급하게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요일, 토요일 오전에 모든 비를 뿌리고 사라져버렸습니다. 왜 사라졌을까요? 아, 거성교회를 보니까 국내 성지순례 학교를 준비하고 있구나. 근데 이분들에게는, 이 사람들에게는 정말 비를 맞히지 않으리 하나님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비 한 방울 맞지 않고 잘 다녀왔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충청, 충청도 지역을 다녀왔습니다. 충청도에 무슨 기독교 성지가 있느냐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말 우리가 일박 이일 동안 다 다니지 못할 수많은 유적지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유적지 가운데 특별히 몇 군데만 다녀왔습니다. 유관순 열사의 모교인 매봉교회, 그리고 기념관, 조병옥 박사의 생가, 그리고 서천 한국 최초 성경 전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신교 최초의 선교사인 아펜젤러 순국기념관, 그리고 일제시대 최초로 신사참배를 거부한 강경 성결교회, 최초의 침례교회, 강경제일감리교회, 그리고 육십육 분의 순교자를 낸 병촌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다녀온 지역을 영상으로 한번 보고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 디디며 사네.
찬양 볼륨을 좀 키워주세요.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나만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우리 함께 걷는 이 길에.
잘 보셨습니까? 네. 박수로 한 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가 왜 매년 국내 성지 순례 학교를 준비할까요? 이번엔 특별히 아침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둘째 날에는 아침 일곱 시부터 강행군을 하며 유적지를 보았을까요?
이 이야기의 실마리를 풀어주는 것이 바로 아펜젤러 순국 기념관입니다. 아펜젤러 선교사 순국 기념관을 갔는데 이 지역에 살고 있는 목사님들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의 출신 교회와 또 출신 대학교를 찾아갔습니다. 미국에 있는 그분의 고향과 대학교를 갔는데 어느 누구도 아펜젤러 선교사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때 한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당신들은 아펜젤러 선교사님에 대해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숭고한 희생 위에 세워진 한국교회는 결코 그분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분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우리가 이곳까지 왔습니다. 우리가 왜 성지순례 학교를 하느냐? 잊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 어떻게 노력했는지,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슴속에 어떻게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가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우리는 매년 성지순례 학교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과거 역사를 전해주라고 합니다. 믿음의 선배들은 이 땅 가운데, 이 복음의 불모지 가운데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오기를 꿈꿔왔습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피와 땀과 눈물과 희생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기억해 주어야 할 책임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또한 이 믿음의 열매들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끝까지 자자손손 대대로 물려주고 교육시켜줘야 할 책임 역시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선배들이 지켜온 이 고귀한 믿음을 다음 세대에 온전히 전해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바로 알리라라고 했습니다. 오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여기서 알리라라는 것은 교육하라는 말씀입니다. 무엇을 교육하느냐? 야곱에게 세우신 법도입니다.
야곱의 법도는 율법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알려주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말씀이 모든 축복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결코 복 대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떠나서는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을 때 참된 안식과 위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숨 걸고 이 말씀을 전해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칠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나와 우리 가정과 이 민족 가운데 행하신 그 일들을 알려주고 또 지켜나가게 할 때 우리의 믿음은 날마다 날마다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소망이 하나님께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표현인 줄 믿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신앙교육의 지침서입니다. 무엇을 전해주며 무엇을 알게 하며 무엇을 행하게 해야 할까요? 우리 민족에게 행하신 그 믿음의 역사를 전해주며 하나님의 율법을 알리며 여호와의 계명을 지켜 행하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과 이웃들과 또 교회 학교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이 놀라운 일을 온전히 전해줌으로 참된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민족과 늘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잿더미 위에서 이렇게 오늘 풍성한 삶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흘린 눈물과 헌신을 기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푸른 계절이 임하도록 헌신하신 그분들을 기억하며 잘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또 이 신앙을 우리의 자녀와 후손들에게 잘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국내 성지 순례 학교 어, 갔다 오신 분 중에서